널 위한 나의 마음이 이제는 조금씩 식어가고 있어. 하지만 잊진 않았지. 수많은 겨울들 나를 감싸 안던 너의 손을 서늘한 바람이 불어올 때쯤엔 또다시 살아나. 그늘진 너의 얼굴이 다시 내게 돌아올 수 없는 걸 알고 있지만
목소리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예쁘네.
가끔씩 오늘 같은 날 외로움이 널 부를 때 내 마음속에 조용히 찾아와줘. 널 위한 나의 기억이 이제는 조금씩 지워지고 있어. 하지만 잊진 않았지.
힘겨운 어제들 나를 지켜주던 너의 가슴, 이렇게 내 맘이 서글퍼질 때면 또다시 사랑아. 그늘진 너의 얼굴이 다시 내게 돌아올 수 없는 걸 알고 있지만 가끔씩 오늘 같은 날 외로움이 널 부를 때 내 마음속에 조용히 찾아와줘. 감사합니다.
아휴. 아, 우리 한세화 양의 나의 외로움이 널 부를 때, 어, 이 노래를 들으면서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나쁘게 살면 나중에 벌 받을 것 같다라는 그런 깨우침을 주는 노래였는데 우리 진성 선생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니, 우리 도경완 씨가 진짜 적절한 표현을 해주셨어요. 저는 처음에 노래를 딱 들었을 때, 이야, 정말 그 깊은 그 어떤 산속에 옹달샘에서 솟아나는 정말 청정한 목소리가 바로 저런 목소리를 두고 청정하다고 하지 않을까.
음, 옹달샘 목소리. 예.
예, 이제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렇게 예쁜 목소리가 또 나오고, 어우, 그리고 또 기타 이 포크 다루는 소리가 손이 아주 장난이 아니었어요.
음, 음,
제가 봤을 때. 한 가지 제가 약간 미세하게 태클을 건다면은, 예, 누구나 대중적인 사람들이 와서 마실 수 있는 한강의 아리수로 변하면은 더 폭넓게 발전의 소지가 있겠다.
예. 아,
아니요, 처음에 너무 긴장한 듯해서 걱정을 했는데 중반부 넘어가면서 이제 자기 목소리에 집중을 하더라고요.
음, 음.
나, 나의 이 호흡에 목소리에 집중을 해서 딱 이제 자기 걸로 만들어서 무대를 끌고 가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후반부 가서는 가수처럼 눈도 막 감고 막, 막 이렇게 어, 눈 감고 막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어, 그랬어요?
너의
아주 예, 어려운 무대를 잘 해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해수 씨는 어떻게 들었을까요?
저는 원래 처음에 도장 깨기의 세화양을 봤을 때부터 너무 음색이 예쁘신 거예요. 다시 태어나면 일기, 일기는 일기장에 저런 음색 한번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해수 씨는 어, 목소리를 어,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
아, 아 선배님.
왜냐하면 얼굴을 딱 보면은 그냥 트로트화된, 정례화된 트로트 목소리가 나와야지.
예, 칭찬이에요. 예.
예, 트로트 화이팅!
아니 하여튼 아저씨 생각은 그렇다 그거예요.
아, 예, 예.
예, 예.
아니 근데 진짜 네, 무대 마친 지금 홀가분해요?
감사합니다.
아, 일단 후회 없이 한 것 같아서 좋고요. 긴장을 엄청 많이 했는데 이렇게 음, 잘 이렇게 긴장 풀어주시고 해서 너무 좋았어요. 아빠 없이 이렇게 노래하는 것도 처음인데 제가 연습했던 것보다는 조금 부족했지만 그래도 이 공연을 틀리지 않고 끝냈다는 점에서 저에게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음, 이거 끝나면 애플워치 사주기로 했잖아. 잊지 않고 꼭 사줘. 이거 방송 나가는 거니까 알지? <laughs>
엘지 헬로비전.